우리 함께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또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변화들을 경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살아가면서 늘 우리는 작은 변화 또는 큰 변화, 많은 것들을 경험합니다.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변화가 생기기도 하고, 아니면 자연스럽게 변화가 생기기도 하고, 누구나 겪는 변화가 또한 나에게도 찾아올 때도 있고, 아니면 누군가는 겪지 않아도 될 변화가 나에게는 일어나기도 하고, 누군가는 겪었었던 변화가 나에게는 일어나지 않기도 합니다. 많은 것들이 있겠죠. 누구나 다 겪는 그런 평범한 사람들이라면 대부분 많이 겪는 변화들이 뭐가 있을까요? 남자들이라면 한 번씩은 꼭 경험하죠. 물론 신의 아들이라고 불리는 이들은 경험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군대라는 것을 통해서 남자들도 변하기도 하죠. 저희 가정도 그렇고 청목사님 가정도 그렇고 이제 곧 자녀가 이제 뱃속에 있으니까 자녀의 숫자가 저희는 이제 몇 년 걸려서 이제 둘째가 되는데 청목사님 한 번에 쌍둥이라 저희를 따라잡으셨는데, 자녀가 생길 때마다 또 변화가 생기겠죠, 가정에. 여러 가지 변화의 모습들이 때로는 그것이 좋은 변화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우리의 가족 중에 누군가 아픔을 당하거나 아니면 건강이 해쳐지거나 아니면 혹은 어떠한 사업이 잘 안 되거나 하는 안 좋은 변화를 경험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하는 시점이 어떠한 시점이냐에 따라서 때로는 무덤덤하게 넘어갈 수도 있지만, 때로는 그 변화가 나를 좀 더 힘들게 하고 당황스럽게 할 때도 분명히 있을 줄 압니다. 오늘 우리가 성경 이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겪고 있는 변화는 엄청나게 커다란 변화이고, 한 민족의 그 앞으로의 그 항로를, 한 민족의 그 뭐라고 할까요? 흥망성쇠로 좌지우지할 수 있을 법한 커다란 변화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놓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지도자가 바뀌었다라는 것이죠. 지도자가 바뀔 때마다 한 민족은 항상 흔들리기도 하고 더욱더 잘 세워지기도 합니다. 잘 세워지든 흔들리든지 간에 그 지도자가 바뀌는 시기는 항상 긴장해야 한다고 하지요. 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도 아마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이스라엘의 원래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던 지도자는 누구였습니까? 모세였습니다. 모세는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그러한 위대한 선지자며 지도자였습니다. 그런 인물이 죽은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물러난 것이 아니라 이제 죽은 것입니다. 다시는 모세를 의지할 수 없고 모세에게 찾아갈 수도 없습니다. 다시는 이스라엘이 모세의 지도하에 움직일 수 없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를 떠올리면 어떠한 인물입니까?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그 민족을 그 어마어마한 10가지 재앙, 그 누구도 상상하지도 못했던 그 재앙과 함께 애굽에서 출애굽을 시켜준 지도자입니다. 홍해를 갈라내고 건너게 해주었습니다. 40년 광야 생활 중에서 목마를 때 반석에서 물을 주었고 쓴물을 단물되게 해주었고 만나를 우리에게 먹게 해준 40년이란 그 광야의 생활을 견딜 수 있도록 늘 앞서 행하면서 하나님과 우리들 사이에 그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모세는 그냥 단순한 한 나라의 지도자가 아니라 자신의 생명을 의탁한, 모세를 의지할 수밖에 없고 의존할 수밖에 없던 그러한 지도자였습니다. 내가 그토록 의지했던 사람, 내가 그렇게 의존했던 사람이 내 곁을 떠나게 될 때에 우리는 많은 그런 상실감과 공허함과 그런 막막함에 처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러한 모세의 죽음은 그 전적인 40년 동안 모세만 바라보고 살아왔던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엄청난 큰 상실감과 두려움을 가져다 줄 것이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모세가 죽은 상황이 어떠한 상황입니까? 광야 생활이 끝나가는 시점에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저 앞에 무엇이 보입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보입니다. 이제 막 해내야 될 과업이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또 다른 미션이 우리 가운데 시작되어야 할 시점에 있습니다. 출애굽을 하였고 40년의 광야 생활을 거쳐서 이제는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땅이 바로 저 강 건너편 우리의 두 눈에 보입니다. 그런데 지도자가 죽어버렸습니다. 사라져버렸습니다. 이것은 큰 변화를 가져올 법합니다. 그러나 어떠한 그런 지도자의 큰 변화에도 불구하고 큰 요동이나 그러한 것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이 멈추어지지 않는 것을 우리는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의 뒤를 이어 여호수아가 이미 지도자로 세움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34장 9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아멘. 이미 모세가 죽기 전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습니다. 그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지도자의 권한을 물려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여호수아가 모세로부터 그 지도자의 권한을 물려받았습니다. 직접 안수함을 받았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누구도 거부할 수 없고 거절할 수 없고 확실히 인쳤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혜의 영이 충만하여졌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만이 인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모세의 뒤를 이을 그 지도자로서 인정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미 이스라엘 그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습니다. 사람이 바뀌었습니다. 모세에서 여호수아로 바뀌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자손과 그 이스라엘 민족에게 대해서 어떠한 혼돈도 없고 어떠한 그러한 과도기적인 성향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저 순종해야 할 대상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줄 대상이 모세에서 여호수아로 바뀌었을 뿐입니다. 따라서 본문 이 여호수아 1장 1절 2절로 넘어오면서 바로 시작하기를 하나님의 명령으로 바로 시작됩니다. 그것은 어떠한 명령입니까? 오늘 읽은 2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아멘. 긴 말씀이지만 짧게 요약하면 무엇입니까? 이제 모세가 죽었으니 일어나 내가 주는 그 땅으로 가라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이제 일어나서 내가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단 한 가지의 명령입니다. 그 땅으로 가라라는 그 단 한 가지의 명령. 근데 그 땅은 어떠한 땅입니까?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땅입니다. 지도자의 죽음과 교체로 인한 그 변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목적을 설정해 주십니다. 그 목적은 변함이 없습니다. 모세가 왜 그들을 출애굽시켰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그들을 들이기 위해서 출애굽시킨 것입니다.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돼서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여전히 하나님의 땅, 약속하신 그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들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 땅을 유업으로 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고, 그 하나님의 목적은 모세 때나 여호수아 때나 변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그 목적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은 변함없이 그 땅을 향해서 가야 하는 것입니다. 냉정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모세와 여호수아가 그 땅을 가는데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세와 여호수아를 되게 중요한 성경의 인물로 봅니다. 맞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진 인물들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모세와 여호수아의 위치가 아닙니다. 그 땅을 들어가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 위치, 가장 중요한이라는 표현도 좀 적절하지 못할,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그 이스라엘 자손이 그 땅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 성공할 수밖에 없는 단 하나의 이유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이스라엘 백성이 그 땅에 들어가는데 성공할 수밖에 없는 단 하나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땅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모세라는 지도자가 있었기에요? 여호수아라는 유능한 장군이 지도자가 되어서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지도자는 변하였으나 이스라엘 민족의 상황은 바뀌었으나 하나님은 변함없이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그 일이 진행되어져가는 그 과정 가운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무엇인가 변화되었다, 바뀌었다, 뭔가 시기가 바뀌었다, 인물이 바뀌었다, 그러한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목적 가운데에 하나님이 여전히 함께 계시는가, 하나님이 여전히 그 목적을 이루어 가시는가입니다. 그러니까 그 땅으로 가라라는 이 명령 가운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명령을 받은 여호수아, 그것에 초점을 맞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오히려 무엇을 더욱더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까? 한번 약속하신 것을 끝까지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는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변함없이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바를 어떠한 상황의 변화에도 상관없이 끝까지 고수하시는 변함없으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 참 많은 상황과 맞닥뜨립니다. 때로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습니다. 기운이 넘쳐 흐를 때도 있고 심약할 때도 있습니다. 물질이 풍성할 때도 있고 물질이 부족하여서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마음이 넉넉해서 그냥 웃으며 넘어갈 수 있을 때도 있고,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조급하고 나 자신 추스르기조차도 벅차서 힘겨워하고 다른 때는 넘어갈 수 있을 문제도 나에게 많은 스트레스를 주고, 때로는 넘어갈 수 있는 말 한마디도 나에게 상처로 찔림을 당하게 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원하든 원치 아니하든 주위에 많은 돕는 손길들을 우리가 경험할 때도 있고, 때로는 누가 좀 제발 나를 도와줬으면 하지만 그 누구도 나를 도와주지 않고 나 혼자 홀로 일을 감당하는 것처럼 여겨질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변함없는 한 가지 사실이 있다면 그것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떠한 상황에 처하든지, 내가 어떠한 변화의 과정을 겪고 있든지, 그래서 나에게 어떠한 경우의 수가 생기든지, 나에게 선택지가 여러 개가 생기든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단 두 개이든지, 아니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그 여유조차도 없이 온전히 그 하나의 길만을 가야 하든지 상관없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있는 그 하나님은 여전히 나의 삶 가운데 살아계시며 역사하신다라는 그 사실, 그것을 붙잡고 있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전히 내 삶은 하나님께 붙잡혀 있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이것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소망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나의 소망 또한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 내가 어떠한 환경, 내가 어떠한 변화를 겪고 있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은 늘 언제나 나와 함께 한다는 이 사실로 인하여서 우리는 포기할 필요도 없고 당황해야 할 이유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과 확신을 여호수아가 우리에게 너무나도 잘 보여줍니다. 1장 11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확인해 보기를 원합니다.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라 하라. 아멘. 무엇입니까? 이 믿음과 확신을 여호수아에 어디에서 볼 수 있습니까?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여호와께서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 우리가 들어갈 것이다 라고 확신 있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중에 두루 다니면서 명령하여 외칩니다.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여호수아 이 말에는요, 그냥 계획에 그치는 그러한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흘 안에 요단을 건널 것이고 우리가 이제 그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땅을 차지하기 시작할 거야. 그것이 우리의 계획이야. 어떻게 차지할 건데? 이렇게 이렇게 할 거라고 계획을 세우지 않습니다. 그것에서 일일이 설명하려 들지 않습니다. 여호수아 지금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준비하라. 여호와께서 차지하게 하시는 그 땅에 우리가 들어갈 것이다. 못 들어가게 될지도 몰라가 아닙니다.
들어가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자가 아닙니다. 여호수아의 이 말은요, 들어갈 것에 대한 확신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당연히 들어가게 될 것이다입니다. 자연스럽게, 그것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되어질 일일 마냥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치의 망설임도 없고 한치의 주저함도 없습니다. 강한 확신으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땅에 들어갈 것이다. 그리고 이 믿음의 외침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3장 17절 말씀, 여호수아 3장 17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믿음으로 외쳤습니다. 사흘 있다가 너희들이 우리가 요단을 건너서 그 땅을 차지하여 들어갈 것이다 외쳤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떠한 결과가 주어집니까? 요단을 건너기를 마른 땅으로 건너갔습니다. 요단을 정말로 건너갔습니다. 그것도 마치 모세가 홍해를 가르고 건너갔던 것처럼 요단강을 가르고 마른 땅으로 건너갑니다. 여호수아가 믿음으로 외쳤을 때에 그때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요단강은 우리 앞에 흐르고 있었고 저 강을 어떻게 건너야 할지 아무도 알지 못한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저 강을 건너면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어떠한 방법으로 어떠한 방식으로 저곳을 건너서 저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인지 알지는 못하는 상황 가운데 여호수아가 믿음으로 확신하여 외쳤습니다. 사흘 안에 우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어갈 것이다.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요단을 건넜습니다. 어떠한 방법으로요? 하나님의 방법으로요. 믿음으로 외쳤더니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포에는 힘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부르짖으셨습니까? 그러면 그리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꿈이나 바램이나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그것이 현실로 실상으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치 복권 긁듯이, 로또 해보셨나요? 저 군대 있을 때 몇 번 해봤어요. 너무 시간이 안 가서. 그래도 시간이 여전히 안 가더군요. 네. 복권 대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복권 하듯이 되면 좋고 안 되면 마는, 우리의 믿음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한번 덮어두고 믿어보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잘 되면 좋고 못 돼도 본전입니까? 우리의 믿음은 그러한 차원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그냥 그저 소원도 아니고 바램도 아니고 희망사항도 아닙니다. 믿음은 실제이고 현실입니다. 믿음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요단을 건넌 이스라엘은 보다 한 걸음 그 땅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다가섰습니다. 이제 그들은 더 이상 만나를 먹지 않습니다. 그 땅의 소산물을 먹기 시작합니다. 나그네와 같은 광야의 40년이 끝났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간 것입니다. 이제는 그 땅이 그들의 것이고 그 땅의 소산이 그들의 유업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더 이상 그들에게 만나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땅의 소산물을 먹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지체 없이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땅을 정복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여리고로 정복해 들어가죠. 여리고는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해 가는 그 장면을 우리가 지도로 이해한다면 마치 그 우리 6.25 때 맥아더 장군이 인천으로 상륙한 것을 떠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리고로 들어갔을 때 여리고는 가운데 지점쯤에 있습니다. 예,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에 들어가서 그것을 무너뜨리고 남쪽을 정복하고 그 후에 북쪽을 정복합니다. 아이성의 싸움에서 단 한 번 패배하였지만 계속해서 승승장구합니다. 지체 없이 정복해 갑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어지냐면 11장 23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온 땅을 점령하여서 각 지파대로 그 기업을 나누어 가졌습니다. 온 땅을 점령하는 데까지 이르렀습니다. 정말 그 땅이 이스라엘 민족의 땅이 되었습니다. 그 땅으로 가라 라는 그 말씀 한마디에 믿음으로 순종하였습니다. 그 땅으로 가라 라는 그 말씀 한마디에 순종하여서 우리가 저 땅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지도자도 바뀐 상태였습니다. 백성들도 바뀐 상태였습니다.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지금 가나안에 들어가는 백성들은 출애굽 1세대가 아닙니다. 10가지의 재앙을 경험했고 홍해를 건넜던 그런 자들이 아닙니다. 어디에서 태어난 자들입니까? 광야에서 태어난 2세대들입니다. 출애굽 2세대들입니다. 자녀, 그 부모의 세대에서 자녀의 세대로 백성조차도 바뀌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키신 지 40년의 시간도 흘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서 여전히 그의 계획을 실행시키셨습니다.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호수아의 지도력이 모세의 지도력보다 탁월했기 때문일까요? 부모의 세대보다 자녀의 세대의 믿음이 더 출중했기 때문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그들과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모든 것이 충분합니다. 그 땅으로 가라라는 그 명령이 하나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에, 그 땅으로 가서 그 땅을 차지하는 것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바였기 때문에 이 일들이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수 있는 그 이유, 우리가 해야 할 그 책임은 무엇입니까? 그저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확신을 갖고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명령이, 그 말씀이 삶 속에서 나의 현실로 나타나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적어보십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물론 그 말씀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렇지만 그 말씀이 정말 나의 삶 속에 능력이 되게 하는 그 방법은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확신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면 내게 족하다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을 찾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우리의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방법은 이와 같습니다. 이것은 신비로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신비주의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믿음을 추상적인 영역에 가둬두려고 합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믿음을 종교적인 영역에 가둬두려고 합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삶입니다. 우리의 믿음은요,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현실이며 삶입니다. 신앙생활과 가정생활, 신앙생활은 교회생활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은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이잖아요. 믿음생활은 교회생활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생활은 교회와 가정과 직장과 나의 삶의 전 영역을 다 포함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교회에 가두어 두지 아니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의 빛을 비춰야 할 자리는 어디입니까? 물론 교회에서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빛을 비치셔야죠. 그렇지만 더 강하게 비춰야 할 곳은 여러분의 삶의 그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그 삶의 자리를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으로 주셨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이름이 찬양받기를 합당히 여기십니다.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고 그곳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명령하십니다. 그 땅으로 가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주저하지 않고 확신함으로 그 말씀 한마디 의지하여 망설임 없이 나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설교를 맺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제가 어떠한 말로 이 설교를 정리하고 하는 것보다 여호수아의 고백으로 이 모든 설교를 정리하고 맺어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여호수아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여호수아 23장 8절과 10절 그리고 24장 15절 하반절 말씀을 아주 천천히 또박또박 읽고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멘. 삶의 변화가 많은 이때에 여러분들은 무엇을 가까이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은 그 많은 변화 속에서 무엇을 바라보시겠습니까? 무엇을 택하시겠습니까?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을 의존하여 나아가시겠습니까? 우리가 택할 것은 단 하나밖에 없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어떠한 상황이든 어떠한 변화이든 어떠한 혼란이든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하며 언제나 어디서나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밝히 증거하시는, 믿음으로 삶을 살아내시는, 믿음을 현실로 만들어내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이 아현교회 속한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두 가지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 기도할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다른 것으로 좌지우지되지 않습니다. 단 한 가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가 아닌가, 하나님께 순종하는가 아닌가, 내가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가 아닌가에 달려있을 뿐입니다. 늘 변함없이 그 자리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를 먼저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나의 믿음이 외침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의 믿음이 꿈, 바램, 희망사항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믿음이 현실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나의 믿음대로 나의 현실로 삶으로 응답하여 나타내 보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